안녕하세요. soxl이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 이때 다시 한번 저점을 테스트하고 반등이 나올 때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다시 한번 추가 매수 공유해 드렸고, 지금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제 멤버십 전용 영상에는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거는 요 라인이다. 보시면은 계속 요 사십사 불대를 뚫지 못하고 저항 맞고 빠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정확히 보기 위해서 엑스오엑스엑스로 본다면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 이백삼십이 불을 완전히 돌파해야 되는데 이때 뚫는 척 하다가 다시 한번 꼬그라졌죠. 이런 걸 휩소라고 하죠. 속임수. 속임수를 주고 다시 한번 빠지면서 네, 저점을 테스트했습니다. 저점을 테스트를 하고 일시적으로 깼지만 그 이후에 강하게 강하게 말아 올리면서 다시 한번 이백삼십이 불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이 라인을 장기적으로는 뚫어줘야지 좋은 그림이겠죠. 하지만 엑스오엑스엑스도 그렇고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soxl도 이렇게 물웅덩이가 만들어졌고, soxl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 일 년선 부근까지 다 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서워서 도망칠 게 아니라 매수한 자리다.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도망칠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앞에 조정이 나왔을 때는 강하게 하락했다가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지지부진하다가 꺾였어요. 그러나 이번 조정 때는 그런 게 없이 그냥 냅다 꽂아버렸죠. 이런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도 이렇게 강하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반등이 나올 확률은 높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 앞에 고점을 바로 뚫고 날아간다, 이거는 바로 V자로 날아간다, 이거는 보기 어렵죠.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또 대응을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십이 년도에 하락장 때도 강하게 내리꽂았지만 기술적 반등은 나오고, 다시 한번 내리꽂았지만 기술적 반등은 강하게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내리꽂아도 반등은 나오면서 하락을 하기 때문에 만에 하나 물리더라도 비중 조절과 분할 매수를 하면은 이 반등 나왔을 때 비중 조절을 함으로써 손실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분할 매수와 비중 조절, 타점, 이게 삼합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 제가 구십오에서 백 불까지 예, 조정 가능성을 열어뒀었는데 백이 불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에 나오고 있네요. 엔비디아 또한 물웅덩이가 만들어졌고, 그러나 월봉으로 봤을 때 이제 큰 하락에 대한 고정 캔들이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고점 대비 줄을 그어보면은 네, 이십육 퍼센트 언들인데요. 하락장을 만나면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피해갈 수 없죠. 이천이십이 년도 하락장 때는 거의 칠십 퍼센트가 빠졌고, 코로나 때도 이렇게 거의 육십 퍼센트가 빠졌고, 과거로 돌아가 보면은 엔비디아도 꾸준히 우상향하지만 조정이 나올 때 이렇게 막 오십 퍼센트씩 빠지는 거 네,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당장 그렇게 빠진다라는 건 아니지만 이 최고점을 뚫지 못한다면, 최고점을 뚫지 못한다면은 한 차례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놓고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비중이 백 퍼센트 실려 있으신 분들은 반등이 나올 때는 이 고점 부분까지 반등이 나온다면 그때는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하다라는 그런 보수적인 관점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면 그때 시나리오를 다시 짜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 찝찝한 부분이 하나 더 생겼다라고 했던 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십이 개월이 상승하고 그 이후로 십일 개월이 하락하고 그 이후로 또 이십이 개월째다. 이 부분도 하나의 찝찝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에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고, 그렇다고 해서 십일 개월 동안 또 주구장창 흘러내린다, 그건 아니죠. 경계해야 할 부분이 하나 더 늘었다라는 네, 그런 관점이었고, 결과적으로 SOXL이나 엔비디아나 그런 티큐나 현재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나 그 반등이 전고점을 돌파한다는 보장은 없고 이번 하락 파동이 꼴랑 한 번으로 끝나지 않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저는 보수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반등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비중 조절을 하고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시나리오를 짜놓고 그에 맞게끔 대응을 하겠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면 다시 한번 시나리오를 짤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조금 먹고 바로 팔고 나온다 이러면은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가 없죠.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이 한번 더 나오고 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보수적인 시각은 가지되 시장은 절대 떠나지 않을 겁니다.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 이백십에서 이백이십까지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네, 이번 하락 때 좀 주워 담았고 계속 홀딩할 생각입니다. 테슬라는 추세를 돌렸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더 떨어지면 오히려 thank you 하고 이백 불 부근에서 여기까지 와준다면 또 추가 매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스닥 백오십 볼게요. 코스닥 백오십, 이 추세선을 맞고 계속 반등이 나왔었죠. 그러나 이번 하락 때 추세선을 하방으로 이탈했습니다. 이탈하고 이 추세선에 저항 맞고 뚫지 못하고 있는데요. 하루라도 빨리 이 추세선 상단부로 다시 한번 올라와서 회복을 해야겠죠. 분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삼중 바닥을 만들고 들어 올렸는데 단기적인 추세선을 돌파했죠. 돌파해서 단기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고 이 추세선도 깨지 않고 현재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 추세선은 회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꼬부라진다면은 요 사백팔십 선까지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추세선 위로 올라타야겠죠. 그 여부를 계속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오늘도 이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